안녕하십니까. 뉴스 일일사의 권선혜입니다. 흥해서부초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 일 제오십삼 회 졸업식을 신축 강당에서 실시하였습니다. 졸업식의 구성은 먼저 일 부는 학교에서 준비한 소중한 졸업장과 학교장상을 졸업생에게 수여하였고, 이 부는 축하의 무대로 재학생들의 축하 영상, 졸업생 학부모들의 공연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마지막 삼 부는 졸업생들의 성장한 모습 영상을 시청한 후 육 년 동안 흥해서부초에서 배운 점과 앞으로 하고 싶은 일에 대하여 자신들의 이야기를 펼치는 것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. 박순현은 학교장 회고사에서 루쉰의 고향 중 희망에 대한 구절을 인용하면서 졸업생 모든 존재의 소중함, 각자의 길을 함께 걸어감으로써 땅 위의 길이 되고 그것이 곧 희망과 같음에 언급하면서 졸업생들의 앞날을 축복하는 말을 전했습니다.